교회 현장의 문제 때문에 기록한 책이 아니라 로마로 가기 위한 사도 바울의 사전의 준비서입니다. 이미 로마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하면 신앙을 잘 가질 수 있을까? 그러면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잘 짜여진 한 편의 신학 논문입니다. 로마서는 참 어려운 단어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 왜 바울은 지금 이 로마서를 통해서 무엇을 구상하고 있느냐? 로마 교회를 발판으로 해서 서방을 어떻게 하면 복음화시킬 수 있을까? 이것을 좀 구상을 하면서 로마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1장부터 8장까지는 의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고 9장부터 11장까지는 유대인들아 너희가 선택을 받았느냐? 그 선택에 대한 문제를 다뤄주고 있고 12장부터 15장까지는 바울 서신의 산상수훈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기독교 윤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이 2장에서는 뭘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느냐? 우리가 가만히 보면 뭘 말씀하려고 하는 건가? 좀 자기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 당신 얘기예요. 내가 나를 보니까, 내가 내 내면을 살펴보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바로 이런 사람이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28절부터 어떻게 보면 본문이 같이 연결이 돼야 됩니다. 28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러면서 그 합당하지 못한 것이 다 어디서 나오느냐라고 하는 얘기예요. 이것이 곧 마음에서 나오지 않냐 그 얘기예요. 근데 이 마음, 어떤 마음, 그 마음 상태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게 바로 누구 마음이에요? 누구 마음이죠? 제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 마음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런 마음을 가득 차게 품고 있는데 만약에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참고 기다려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지금도 하나님은 그렇게 분노와 추악과 탐욕과 악의가 가득한 내 마음속에 그냥 악한 것으로 가득 차 있는데 하나님이 참고 기다려 주시지 않는다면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 뭐 하고 계세요? 참고 계세요. 언제 철들어서 회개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까? 그리고 지금 기다리고 계시다 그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얘기군요. 누구 말을 하고 있다고요? 제 얘기라니까요. 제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 사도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은 여러분을 볼 줄 아십니까? 내가 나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느냐 그 얘기예요. 만약에 내가 나를 보는 눈이 없다면 소경입니다. 세상 사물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소경이라고 불러요. 아, 그 사람 말이야 장님이야. 아, 그 사람은 세계 사물을 제대로 볼 수 없는 사람이야. 그러면 내 안에 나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없다면 나는 누구냐 그 얘기. 내가 바로 소경이에요. 내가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가지고 있지 않는 그런 어둠 속에 갇혀져 있는 우리들 자신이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우리를 얼마나 보고 살아가고 있느냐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남을 판단할 줄 아냐? 너는 남을 향하여 비난의 손길을 펼치느냐? 너는 그러면 너를 볼 수 있느냐? 너는 너를 볼 수 있다면 남을 정죄하는 것이 곧 너를 정죄하는 것이니라. 우린 여러분 뭘 잘 봐요? 다른 사람의 허물은 참 잘 봐요. 그런데 내 허물은요? 내 허물은 전혀 못 봅니다. 남의 허물을 볼 줄 알거든 너도 내 허물이 있는 것을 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좀 새롭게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누구 보고 하는 이야기냐? 오늘 로마서 2장에 나오는 이 이야기는 남 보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저 자신, 저한테 지금 하시는 이야기예요. 남에게 남 보고 들으라고 하지 말고 제 자신이 들으라고 하는 이야기인 줄 알고 오늘 시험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얘기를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사람들의 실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실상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그 내면의 실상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실 사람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데요. 누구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내 마음에 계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싶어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솔직히 옆 사람하고 한번 물어보세요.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고 싶습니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습니까? 예? 아니, 한번 물어보세요.
누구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하나님 뜻대로 하고 싶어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모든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하지. 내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없다고 하면 좀 거짓말이고요. 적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내 마음대로 행하려고 하는 이것을 하나님이 아시는데 하나님 참고 계신대요. 우리 애들 키우면서 흔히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뭐라고 그러죠? 철들으면 괜찮아. 철들면 나을 거야. 철들면 제자리 찾아갈 거야. 그러면서 우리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 어떤 마음으로 지금 기다리고 계시냐면 철들면 괜찮을 거야. 이제 성숙하고 성장하면 자기 일 알아서 잘할 거야. 그런데도 내 마음속에는 하나님 안 계셔. 내가 내 마음대로 지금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래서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1장 29절부터 이게 남의 얘기라 하지 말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이 같은 것을 행하면서도 자기는 옳다 그런답니다. 그렇죠? 누구 얘기하고 있어요? 제 얘기하고 있어요. 남 얘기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실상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온갖 악의에 빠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행동을 하면 할수록 더 악한 일을 저지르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과 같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자기의 삶에 대한 얘기를 분석해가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 안에 죄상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는데 내 안에 끊이지 않고 내 안에 죄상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는데, 이건 지금 바울이 자기 자신을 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누구 보고 지금 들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바라보니까 참 말하기도 부끄러울 정도로 내 안에는 온갖 불의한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마땅치 않은 일도 자기는 의롭다 얘기하고, 남에게 해를 끼치면서도 해를 끼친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고, 추하고 악한 다 그런 행위를 행하면서도 자기는 그렇지 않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나는 다른 사람들은 악의에 빠져 있지만 나는 그런 악의에 빠져 있는 일이 나는 없다고 생각한답니다. 그래서 자랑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 시대 사람들의 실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지금 우리와 같이 읽었죠. 죄의 종류를 쭉 나열해 내놓았는데 이것은 생각에서 나온 얘기가 아니라 사람들의 실상을 지금 꿰뚫어 보면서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남의 말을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죽어 마땅한 자다 그 말입니다. 나는 나같이 세상에 악한 자가 어디 있느냐 그 말이에요. 세상에 의로운 자는 다, 모든 사람은 다 의로운 자이나 나는 죄성의 뿌리 자체가 나를 지배하고 있어서 나같이 세상에 악독한 자는 없다 그 말이에요. 세상에 가장 악한 자는 내가 가장 악한 자고 가장 의로운 자는 다른 사람들은 다 의로운 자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뭘 얘기하려고 그러냐? 나는 그런 가장 악독한 자이기 때문에 내 실상을 보면서 나에게는 예수님 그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그분이 내게 오셔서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를 받아주시는 그것이 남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오늘 자기의 실상을 보면서 죄의 용서를 받아야 될 사람은 바로 어떤 사람이냐? 나 자신입니다. 다른 사람이 죄 용서를 받아야 될 자가 아니라 죄 용서함을 받아야 될 자는 바로 나 자신이라고 말입니다. 이것을 좀 바울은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그래서 내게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필요합니다. 내게는 예수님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근데 사실 실상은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살아있을 동안에 다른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과 동행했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난 적은 없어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이 진작 필요한 사람은 나 같은 사람입니다. 나 같은 사람에게 예수님이 필요하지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이 필요하시지 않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실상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오래 참아주셔서 내가 여기 지금 있다. 우리가 행하는 실상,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의 실상들을 하나님이 있는 그대로 심판하신다면 우리는 좀 살아남을 수 없다 그 말이에요. 그분이 나에 대해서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겁니다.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께 돌아올 날이 있겠지. 저 실상을 바라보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날이 있겠지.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참고 기다리고 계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실 수 없어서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만약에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베푸신 긍휼이 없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면 아마 지금 우리는 한 사람도 살아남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도 오래 참으시죠. 죄악에 빠져있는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다 그 말입니다. 자기를 발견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나를 보는 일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죄를 지으면 세 번 용서해 주는 것을 대단한 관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예수님 그러죠. 몇 번 용서해 주면 되겠냐 그랬더니 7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왜요? 유대인들은 3번 용서하면 최대한 관용을 베푼다는데 7번이니까 얼마나 많이 용서를 해주는 거예요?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를 해줘라. 이게 주님의 심정입니다. 이렇게 490번이라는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심정을 지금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얼만큼 용서해 주신다고요? 무한대로, 무한대로 용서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유지해 가시기를 원하셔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되어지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 앞에 서면 우리는 의로울 수가 없어요.
율법은 너는 죄인이야. 너는 죄를 지었으므로 말미암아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너는 죄가 있으니까 마땅히 죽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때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가운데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여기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유대교를 향해서 말합니다. 스스로 의롭다함을 얻었느냐? 스스로 의로운 자냐? 너희가 선택받은 선민이냐? 여러분, 선택받은 선민이라고 하는 말은 특권이 아니라 사명이에요. 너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느냐? 특별히 너를 지명했느냐? 특별히 지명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선택받은 어떤 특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는 사명이 있느니라. 그러면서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함을 얻느냐? 율법은 죄를 알게 하는 데 있고 죄가 있으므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하다고 복음에게로 중매하는 일을 율법이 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다 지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 앞에 서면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다고요? 그럼 심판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지킬 수 없으므로 심판을 받아야죠. 그 심판을 받아야 될 사람이 바로 누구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예요. 내가 바로 그 심판을 받아야 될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바로 그 심판을 받아야 되는, 심판을 받아서 멸망을 받아야 되는 바로 나를 위해서 잃어버리는 한 마리 양을 찾으러 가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의인이 아니라 죄인 하나. 죄를 깨닫고 자기 안에 죄성을 보고 자기를 발견하고 죄 때문에 몸서리치고 있는 그 한 사람, 그 사람을 주님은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나는 의인을 찾는 게 아니라 나는 죄인을 찾고 있다. 인자에 온 것은 의인을 부르려 함이 아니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누구 같은 사람이요? 나 같은 사람이요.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다 그 말입니다. 결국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나 같은 죄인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바로 나 하나를 구원하시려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참고 기다리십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주님은 기다리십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 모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신앙이 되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은 참고 기다리시고 계시다 그 말입니다. 오늘 그 주님은 나만을 위한 주님이십니다. 나만을 위한 주님, 나만을 위한 긍휼을 베푸시는 그 주님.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내가 너를 향하여 지금도 참고 기다리고 있다. 너를 내가 오랫동안 바라보았지만 그래도 내가 참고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참고 기다리고 계신 주님에 대한 얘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자신의 실상을 본다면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한 발자국도 살 수가 없습니다. 한순간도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삶을 살고 있으면서도 내게 주시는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그래도 이만큼 됐으니까 사는 거지 라고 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삶의 방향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용서받아야 될 자는 바로 나다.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아야 될, 내가 회개하고 돌아가야 될 자가 바로 나라고 하는 사실을 이런 바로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한 사람, 나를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기다리고 계세요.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오기를 주님은 그렇게도 기다리고 계신데 우리는 스스로 뭐라고 그래요? 나는 의로운 자라서 회개할 것이 없는 사람이야. 내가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내가 무슨 죄인이야? 내가 뭘 회개할 것이 있다고. 여러분 그러면서 자기를 너무 모르고 살고 있다고 말입니다. 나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로마서에서 바울은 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당시 바울은 어떤 사람이냐면 율법은 지금까지 다 지켰다고 했어요. 그런데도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자기를 보는 순간 세상에 이런 죄인이 어디 있어요? 오호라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 줄 수 있겠느냐고 여러분 탄식하고 있잖아요. 누구를 보았든 그래요? 자기 자신을 보면서 구제받을 수 없는 죄인의 그 모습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나를 보는 눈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를 보는 눈이 없으면 나는 의롭고 너는 나쁜 사람이라, 너는 죄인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느냐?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은 나고 당신같이 의로운 자가 세상에 어디 있느냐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이 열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고 기다리시고 있습니다. 지금도 기다리시고 있습니다. 부름받은 사명의 사람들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있을 때 주님은 기다리십니다. 자기 자리를 모르고 이탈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자기 자리를 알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죄악에 빠져 헤매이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돌아오기만 하면 주님은 용서하십니다. 99이 아니라 잃어버린 하나, 잃어버린 하나, 그 하나를 기다리고 계세요. 손가락질 당할 자가 바로 누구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용서받아야 될, 용서가 필요한 사람은 바로 어떤 사람이냐? 남이 아니라 나 자신이 지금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성경의 논리요, 하나님의 논리는 그 논리를 남에게 적용시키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적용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윤리와 도덕적 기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 용서받아야 될 자라고요? 신앙의 논리입니다. 신앙의 논리는 용서받아야 될 자는 나다. 내가 바로 용서받아야 될 자고 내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아야 될 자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바로 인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돌아가시고 나서 부활하신 이후에 그 부활하신 40일 동안 그 사역이 생전의 사역보다도 엄청나게 많은 것을 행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제자들이 자기를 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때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찾아가시면서 제자들이 그때 뭐라고 했어요? 이제서야 나는 주님을 따를 만한 사람이 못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죠. 그러면서 디베랴 바다에 가서 고기를 잡을 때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이제 고기도 잡을 수 없는 사람이야. 나는 이제 어부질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로구나. 이러면서 내게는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나는 하나님 그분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만한 사람도 못 되는구나. 이런 자기 의식을 갖게 하셔서 마지막에는 모두가 다 순교할 수 있는 그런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는 겁니다. 너는 말이야, 내가 보니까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없을 것 같아. 이 정죄함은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용서하고 긍휼을 베풀고 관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될 일이에요. 교회는 그래서 언제나 누구보다 빚진 자의 심정으로 나보다 너를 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내 자신을 바로 알지 못하면 우리는 강팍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 드리고 하는 강팍한 것, 이 바로의 마음을 내려놓는 것은 자기를 보는 시각에서부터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을, 내 실상을 바라보면 용서받아야 될 자, 회개할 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라구나. 용서함을 받아야 될 자는 바로 나라구나. 오늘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는 것이지 우리의 행위로 의롭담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어놓고 진정 참회할 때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주의 자녀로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을 같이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자신의 실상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나를 보는 눈을 갖고 있기를 원합니다. 남을 정죄하는 자가 아니라 회개할 자는 나 자신인 것을 알게 하시고 주님 앞에 진정 회개하면서 은혜를 간구하는 신앙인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